안녕하세요. 수상한 아재 미스터엑스입니다. 여러분, 추리수사물 좋아하시나요? 학원 폭력물이나 초능력물은 어떠신가요? 구십 년대를 살아온 저는 이런 장르를 좋아하지 않을 수 없는데 이 모든 장르를 하나의 작품에 모두 녹여냈다면 믿으실 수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작품은 초능력을 이용한 추리물에 반항하지마 지티오나 상남 이인조 같은 학원 폭력물을 접목한 듯한 작품. 엄밀하게 말하면 추리물이라고 하긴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사이코메트리라는 초능력을 처음으로 알게 해준 작품 사이코메틀러 에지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물건을 만지면 그것에 남아있는 사념과 같은 정보를 알게 되는 초능력 psychometry. 초능력의 카테고리를 나누자면 일종의 투시 능력에 속한다고 하는데 영국이나 미국에서는 실제로 이 능력을 이용해 범죄 현장의 유류품에서 범인이나 피해자의 행방을 찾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니까 만화에서만 나오는 상상의 영역이 아닌 현실 세계에 진짜로 존재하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작품의 제목에 사용된 사이코메트러라는 표현은 잘못된 것으로 psychometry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을 의미하는 정확한 명칭은 사이코메틀러가 아닌 psychometrist 또는 psychometer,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아무튼 이 두 가지 표현 중 하나로 부르는 게 맞다고 합니다만 작가는 사이코메틀러라는 표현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쪽이 더 어감이 좋다는 이유로 그냥 사용한 것이라고. 알면서도 그냥 썼다니 덕분에 지금까지 잘못된 정보로 옳은 걸로 알고 있었네. 하지만 그럼에도 너무 재밌게 봤었던 작품 사이코메틀러 에지. 이번 영상에서는 사이코메트러 에지의 전체적인 스토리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이 작품이 갖고 있는 특징을 깔끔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이코메트러 에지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광고 타임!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갑자기 광고 영상이 나와서 당황하셨겠지만 그만큼 좋은 정보이기에 염치불구하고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집에 정수기나 인터넷 티비의 약정기간이 끝나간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약정기간이 끝난지도 모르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행동들이 삼 년마다 받을 수 있는 육십칠만 원의 지원금을 놓치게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가만히 있으면 한 푼도 못 받지만 약정이 끝날 때마다 전화 한 통으로 재약정이나 변경을 하시면 현금 육십칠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대리점이 있습니다. 정수기 저렴한 제품 하나만 렌탈해도 이십만 원, 인터넷, 티비를 가입할 경우에는 무려 사십칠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데 이 둘을 모두 함께 하신다면 최대 육십칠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바닥이 사기가 너무 많아서 못 믿으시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믿을 만한 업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업체는 바로 아정당 통신 렌탈. 아주 많은 현금, 정직한 요금 추천, 당일 지급, 이 세 가지 모토의 앞글자를 따서 아정당이라고 하는데요. 처음 들어보신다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정당 통신은 매년 사만 명의 고객이 가입하고 있는 건실한 회사로 네이버 카페의 회원수만 무려 이십만, 거기에 요즘 같은 시대에 직원들의 얼굴을 당당하게 내걸고 영업하고 있으니 충분히 신뢰할 만한 회사가 아닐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요금 및 사은품 내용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도 있다고 하네요. 상담은 삼백육십오 일 연중무휴, 공휴일에도 오후 열 시까지 상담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직장인 분들도 퇴근하시고 편하게 상담할 수 있다는 점 또한 아정당 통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가의 요금제를 유도하거나 비싼 제품을 강요하지도 않고 고객님과의 상담을 통해 최선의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고 하니까 부담 없이 상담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휴대폰 개통 역시 최저요금의 최대 혜택으로 제공하고 있다고 하니까 언제든 문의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아정당에서는 구독자 십만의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는데 인터넷 및 가전 렌탈에 대한 좋은 정보로 가득 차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정당 유튜브 채널에서는 아이폰 십사 또는 Z 플립 포와 같은 최신 핸드폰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매달 진행하고 있는데 채널을 구독하시면 참여 가능하다고 하니까 구독하시고 경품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인터넷 티비나 정수기의 약정이 끝나가신다면 육십칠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광고 끝.
이 영상은 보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사이코메틀러 에지는 psychometry 능력을 가진 주인공 아즈마 에지를 중심으로 진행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즈마 에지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지가 가지고 있는 psychometry 능력은 손이 닿는 물건에 남아있는 사념과 같은 정보를 알게 되는 초능력이지만 이 능력은 물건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사용이 가능한 능력이었습니다. psychometry 능력을 이용하면 다른 사람이 진짜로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 진의를 알아내는 건 일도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어린 시절의 에지는 자신의 능력을 능숙하게 제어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다른 사람의 진심을 알게 되는 경우가 많았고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의 모습에 인간 불신, 아니 인간 혐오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만난 카사이 유스케로 인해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신뢰할 수 있는 인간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지만 인간 혐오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방황의 시기를 보내고 있던 에지는 psychometry 능력을 싸움에 이용하는 만큼 또래의 아이들 중에는 적수가 없었다고 할 수 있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 어느새 뒷골목에서 이름깨나 날리는 양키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방황하던 에지 앞에 나타난 사람이 바로 소년과로 좌천된 엘리트 형사 아카기 소이치로라는 인물이었는데 소년과의 소이치로가 문제아인 에지 앞에 나타난 것은 당연한 일이었지만 이 두 사람의 만남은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소이치로와의 만남은 에지의 인생을 크게 변화시켰으며 시부야 지역의 양아치 그룹 리그의 보스이자 상남 이인조의 단마류지의 포지션을 맡고 있는 에가와 토오루 역시 이 시기에 에지와 만났던 것이었습니다. 이야기 중간중간 등장하는 에가와 토오루와 함께하는 상남 이인조 같은 폭력물도 재밌었는데.
암튼 이렇게 거친 삶을 살아가던 에지는 자신에게 많은 도움을 준 아카기 소이치로 형사가 자신과 관련된 사건에서 야쿠자와 얽혀 순직하게 되는 일을 계기로 양키 생활을 청산, 자신의 능력을 숨긴 채 평범한 학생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배다른 여동생 아즈마 에미가 여고생 살인마 메비우스의 범죄에 얽히게 되고 슈퍼초 울트라 미녀 형사 시마 료코의 수사를 돕게 되면서 사이코메트러 에지의 이야기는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대학생 시절 논문을 쓸 정도로 사이코메트리에 관심이 많았던 시마 료코였기 때문에 에지가 psychometry 능력을 가진 것을 눈치챌 수 있었던 것이지, 아니었으면 사이코메틀러 에지의 이야기는 시작조차 못하고 끝났을지도. 암튼 이렇게 만나게 된 사이코메틀러 에지와 프로파일러 시마 료코가 자신들의 능력을 이용해 여러가지 강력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이야기가 바로 사이코메틀러 에지의 전체적인 이야기라고 할 수 있지만, 사이코메트리의 능력은 만능이 아니었으며 리스크 역시 만만치 않은 것이었습니다. 에지의 psychometry 능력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강해져 공기를 통해 사이코메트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해졌지만, 능력이 강해진 만큼 무리를 하면 며칠씩 쓰러져 잠만 잔다거나 사이코메트리한 사념에 빙의되어 자아를 잃고 범죄자와 같은 행동을 하는 등 에지가 가진 사이코메트리의 부작용은 만만치 않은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사이코메틀러 에지의 이야기는 기본적으로 범죄 수사물이지만 그 안에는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거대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한 세 가지 정도의 큰 줄기로 이야기가 진행되다가 마지막에 하나의 사건으로 귀결되는 형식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줄기라고 할 수 있는 이 작품을 관통하고 있는 핵심적인 스토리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일본 정치에 대한 비판이랄까? 부패에 썩어버린 일본 정치권에 희망이 없다고 판단한 일본 경찰의 고위 간부 몇몇이 썩은 정치인들로부터 국가 권력을 탈취해 일본을 개혁하겠다는 말 같지도 않은 계획, 조용한 쿠데타를 노리고 있다는 이야기가 사이코메틀러 에지의 가장 핵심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 같은 국가 시스템에서 무장봉기는 할 수 없고 해봤자 실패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경시청의 정보력과 무력, 그리고 모든 인력을 이용해 국가의 유력한 권력자들의 약점을 잡아 굴복시키고 모든 권력을 장악해가는 방식으로 국가 권력을 찬탈해 썩어버린 일본의 정치를 개혁하겠다는 계획, 조용한 쿠데타. 경시청의 몇몇의 고위 간부를 중심으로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던 이 계획에 대해 경시청의 모두가 찬성하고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당연하지. 이따위 계획이나 짜고 있는 놈들을 뭘 믿고. 아카기 소이치로, 에지와 인연을 맺었다가 소년범 사건에 얽혀 순직한 인물 아카기 소이치로가 바로 조용한 쿠데타에 반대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경시청의 미래를 짊어질 엘리트 형사였던 아카기 소이치로가 어떻게 조용한 쿠데타에 대해 알게 되었는지는 스포지만, 소이치로가 쿠데타에 대해 눈치챘다는 것을 알게 된 쿠데타 세력이 소년과로 좌천시켜 손발을 묶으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아카기 소이치로가 사망한 뒤 아카기 소이치로의 동기인 타치바나 쿄우스케 역시 어떤 사건을 추적하던 도중 순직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소이치로가 죽기 전 조용한 쿠데타에 대해 전해들은 타치바나 쿄우스케는 쿠데타 세력의 음모를 막기 위해 당시 사귀고 있던 시마 료코에게조차 말하지 않은 채 죽음을 가장해 몸을 숨긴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에지를 포함한 아카기 소이치로와 연결된 모두가 조용한 쿠데타를 막기 위해 함께 경찰 조직에 대항하게 된다는 이야기가 사이코메틀러 에지의 가장 핵심이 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으며, 조용한 쿠데타의 뒤에서 암약한 시마 료코의 대학 동기이자 천재 심리학자, 그리고 사이코패스, 아니 소시오패스인가? 아무튼 이러한 성향을 가진 사와키 아키라와의 대립이 이 작품이 가진 이야기의 큰 줄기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관통하는 마지막 줄기가 바로 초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앞에서 언급되었던 두 가지 큰 줄기, 조용한 쿠데타와 사와키 아키라와의 대립, 그 시작과 끝에는 바로 사이코메트리라는 초능력, 정확히는 이 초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맞다. 영능력자도 나오지? 이능력 배틀물로 장르가 바뀌는 줄 알았네. 이 밖에도 이 작품은 강력범죄를 통해 일본 사회의 전반에 만연해 있는 사회 문제를 가감없이 그리고 있는데, 정치에 대한 불신뿐만 아니라 가출 청소년 문제와 촉법소년과 비슷한 개념의 소년법 문제, 여성차별, 갑질, 그리고 불법 촬영과 협박 같은 변태적 성범죄, 마약뿐만 아니라 엽기적인 살인사건과 혁명을 꿈꾸는 폭파광 데이다라를 통해 당시 일본의 사회적 문제들을 작품 속에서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으며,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무지했던 범죄자의 심리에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가 크게 작용할 수 있다는 범죄 심리에 대해서도 알게 해준 작품이 바로 사이코메틀러 에지였습니다. 아, 이때 이 작품 보면서 와, 일본에서는 이런 무서운 일이 일어나는구나 하며 친구들이랑 이야기했던 기억이 있는데, 다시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다 일어나고 있는 일이네. 이 밖에도 여러 양키 그룹과의 마찰이나 에가와 토오루의 집안일 등 영상에서는 특별하게 언급하지 않은 다른 이야기들도 재미있는, 뭐 하나 버릴 게 없는 작품 사이코메틀러 에지였습니다. 물론 지금 기준에는 전체적인 스토리의 연계성이 부족해서 좀 억지스럽긴 하지만 구십 년대 작품을 감안한다면 확실히 훌륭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코메트러 에지를 보신 분들이라면 어? 이거 김전일이랑 비슷한 냄새가 나는데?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봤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장르적 유사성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두 작품이 비슷한 분위기를 가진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작품의 스토리 작가인 안도유마의 본명은 키바의 시신으로, 이 키바의 시신이 주간소년 매거진의 편집자로 일할 때 담당했던 작품이 바로 소년탐정 김전일과 우리나라에는 반항하지 마로 알려진 그레이트 티처 오니즈카 지티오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 알고 보니까 김전일의 기획 단계에서부터 스토리를 함께 구상했던 인물로, 당시에는 소년 매거진의 편집자였기 때문에 정식으로 작품에 이름을 올리지 못하고 있다가 김전일의 스토리 작가로 이름을 올리고 있었던 카나리 요자부로가 다른 작품을 쓰겠다며 김전일에서 빠지자마자 편집부를 때려치우고 나와서 아마기 세이마루라는 필명으로 김전일의 스토리 작가로 전직, 키바의 시신은 그 이후로 쭉 김전일의 스토리를 썼던 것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알아보니까 키바야시 신, 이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이대. 필명이 겁나 많은 건 둘째치고 필명마다 작품도 엄청 많은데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히트작이 필명마다 다 있어. 우리가 알만한 작품들을 좀 나열해보자면 겟백커스, 신의 물방울, 블러디 먼데이 등등등 전부 이 사람이 쓴 건데 전부 다 다른 필명으로 썼다는 거. 그래서 같은 사람이 쓴 작품이라는 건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한 작품 성공시키기도 힘든 이 바닥에서 도대체 얼마나 많은 작품을 성공시킨 거냐고. 물론 작품의 완성도나 이런저런 논란을 만들기도 했지만 히트작을 만들어내는 감각만큼은 절대로 부정할 수 없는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대단한 사람이요. 이렇게 김전일과 지티오의 스토리를 담당했던 작가가 쓴 작품이다 보니 사이코 메틀러 에지가 김전일과 비슷한 냄새를 풍기거나 그레이트 티처 오니즈카나 상남 이인조가 생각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림체까지 비슷한 느낌인 건 어떻게 된 거지? 그림 작가 아사키 마사시가 오시마 츠카사의 어시스트 출신이라는 거 말고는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정보가 부족해서 어떻게 된 일인지 알 수가 없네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사이코메틀러 에지의 후속작이 이천십일 년에 주간 영매거진에서 연재를 시작했었지만 단행본 십오 권 이후로는 사실상 연재 중단 상태라고 볼 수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는 사이코메틀러 에지를 원작으로 하는 웹툰 사이코메틀러 초감각 탐정이 카카오에서 서비스하는 일본 웹툰 플랫폼 피코마에서 연재를 개시했는데 이상하게 기대가 안 되네. 그리고 혁명을 꿈꾼 데이다라, 아니 아니 렌지를 대신해 세상을 바꾸기 위해 에가와 토오루 아버지 밑에 들어가 정치에 입문한 쿠니미츠의 이야기, 쿠니미츠의 정치라는 스핀오프 작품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드라마로도 만들어질 정도면 인기가 없었던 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애니로는 안 만들어진 거지? 애들 보기에는 수위가 너무 높았나? 여기까지가 수상한 아재가 준비한 사이코메틀러 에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